요즘 striding이 너무 사기가 된 것 같아. 진짜 원래라면은 안 이어졌을 상황 있잖아. back-to-back이 안 이어졌을 상황. 뭐 이런 상황에서 J스핀을 박으면은 back-to-back이 늘어나고, 원래라면은 back-to-back이 끊겼을 상황에서 저런 식으로 back-to-back을 한 개까지 한번 이어가 보는 거, 그거가 요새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나중에 도움도 될 것 같아. 지금은 뭐 딱히 striding에 잘 적응을 못했잖아요. 이 시즌으로 바뀐 올스핀을 사용하는 striding 말이에요. back-to-back을 올리는. 근데 지금 사람들이 대부분 올스핀에 다 익숙하지가 않다 보니까 올스핀을 한번 집중적으로 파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페어리 캐논 한번 해볼게요. 아, 시작부터 미스 드랍 났지만 Z가 빠르다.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Z가 진짜 빠르다. 여기서 아, 이게 그게 없네. L스핀으로 이게 back-to-back이 이어지고, 이런 식으로? 야, 나 뭐하니? 뇌절 실력은 역시 버려지지가 않네요. 이건 버릴 수가 없다. 뇌절 실력은 좀 버리고 싶은데 센터포 와이드 한번 해볼까? 아니다. 개막 TSD로 갑시다. 굳이 도박을 할 필요는 없지. 통하면은 좋은데 안 통하면은 좀 많이 위험해지는 게 센터포 와이드라 가지고. 자, 테스트 박아주고. 자, 오케이. 이렇게 여기서 L스핀으로 이렇게 back-to-back이 이어지는 거. 저런 식으로 back-to-back을 엄청 빠르게 이은 다음에 그 back-to-back으로 중반전에서 snowball을 계속 굴려가는 거야. 그런 식으로 플레이하면은 되게 좋을 것 같지 않아요? 이 시즌에서? 어우, 퍼클을 아직도 쓰는 사람이 있네? 나는 퍼클 버렸는데. 아, 버리고 싶지 않았는데 어쩔 수 없더라고. 이게 striding 개사기다 보니까. 1,000원 감사합니다. 그래서 올스핀을 한번 위주로 파볼까 해요. 이번 깎기 100일 챌린지가 끝나면 벌써 절반, 벌써 절반 지나갔거든요. 50일 넘었는데 이 깎기 챌린지 끝나고 아예 올스핀 연습. 그 테트리스 중에 어떤 테트리스였지? 올스핀이 그냥 원래부터 올스핀이 컨셉인 그런 테트리스가 있었거든요. 그 테트리스 한번 찍먹해볼까 하는 생각도 들어. 그래서 올스핀을 한번 배워볼까, 제대로 한번 배워볼까. 왜냐면은 다른 분들은 대부분 그렇게 다른 테트리스의 원정까지 가면서 올스핀을 배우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테크미노 같은 경우에도 올스핀이고. 그래서 아예 올스핀으로 원정을 다녀온 다음에 다른 테트리스로, 그 후에 한 마지막 90일차쯤에는 바뀐 올스핀으로 플레이 스타일이 바뀐 나의 모습을 보는 거야, 한번.
그러면은 확실히 체감되지 않을까? 나도 솔직히 오프너가 망할 줄은 어렴풋이 알고 있었거든? 그 시즌2 시작하기 전부터? 왜냐면은 시즌 1에서도 가방을 뭐 7 플러스 2니 뭐니 해서 오프너 저격을 했잖아요. 그래서 오프너가 망할 거라는 거는 알고 있었는데 갑자기 올스핀이 떡상할 줄은 몰라가지고 올스핀 대처는 못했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번에 챌린지 끝나면은 바로 한번 해보려고요. 그 올스핀 챌린지. 이거 한마디 하려고 빌드업을 지금 한 3, 4분 동안 한 거네. <laughs> 아이, 아, 미스트라. 상대 일단 고민 중이에요, 되게. 야, 아이, 미스트라. 야, 상대 잠수야? 나갔는데? 저게 그 움직이다가 나간 거면 그냥 강종한 거거든요. 그래서 갑자기 상대, 뭐야, 렉 걸렸나봐. 아, <laughs> 상대 강종하려다가 실패한 거야? 뭐가 됐든, 예, 바람직한 건 아니네요. 뭐 게임 안 풀리면 나갈 수도 있지. 두 방 보내주고 테트, 아, 테트가 아니네? 네, 상대가 나갈 이유가 없긴 했어. 생각해보니까 3대3인데. Oh, sorry about that my, 아, 엄크 떴대요. <laughs> 상대 엄크 떴대요. <laughs> 엄마가 자기 방 들어와가지고 엄크 떴대요. 그래서 방금 그렇게 된 거래. 롤. 웃어주고요. 이런 식으로 S스핀 넣고 그 다음에 Z미노 이용해서 이렇게 스핀 넣고 L미노 스핀까지 넣고 이런 식으로 올스핀에 집중해보는 저런 플레이. 이게 T스핀만으로 그 올리는 거보다 되게 도움이 되거든요. 아, 죽었네. 까비. 일단 지금은 깎기 챌린지 하고 있으니까 챌린지를 중지할 순 없잖아. 솔직히 절반이나 지났는데. 그래서 아무튼 네, 그렇게 될 것 같다. striding이 개사기라 가지고. 자, 그럼 이제 이번 판 이기는 거에 집중해 볼까요? 일단 영상에 그거는 딱 나왔거든. 영상 컨셉은 확실히 나왔으니까 딱 이겨서 마무리하면은 굉장히 끝날 것 같네요. 여기서 스핀으로 넣어주고, 여기서 스핀으로 넣어주고, 여기서 끊어주면은, 아, 살짝 약했다. 이게 공격을 같이 보내야 되는데 서지 끊을 때 살짝 약했네요. 어우, 일단 깎아 내려갑시다.
짠. 스핀에 집중하기보다 그냥 깎아 내려가자. 그렇지. 자, SDPC 한번 해볼까요? 근데 요즘에 진짜로 제가 striding 영상 초반에서도 말했는데 SDPC를 이런 식으로 퍼클을 안 하고 그냥 이어가는 게 되게 많이 쓰이고 있어요, 지금. 나만 쓰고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대부분이 다 이렇게 굴리고 있어요. SDPC를 한번 시도해서 테트 퍼클이 나온다? 그러면은 퍼클을 하고, 테트 퍼클이 안 나온다? 그러면은 그냥 T스핀으로 이어가는 식으로 대부분이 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지금. 물론 억지로 퍼클을 한 다음에 그 후에 뭐 루프 돌리는 사람도 있는 것 같긴 한데, 이거는 확실히 지표가 좀 나와야 될 것 같아. 시간이 아직도 그 서버 그 초반이에요. 이 테트라리그. 몇 주 지나 이제 2주 됐나? 3주 됐나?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를 몰라가지고 확실히 말을 못하겠는데, 아무튼 이 영상이 아마 늦어도 그 테트라리그 2시즌 시작한 거 기준으로 3주 안엔 올라갈 거거든? 그래서 아직까지 리그 시작한 지 극초반이니까, 이제 극은 아니다. 이젠 초반이니까 지표가 SDPC를 퍼클을 하고 그 후에 뭐 DPC 이어가는 게 나을지 아니면 striding 이어가는 게 나은지 모르겠어. 잘. 아, 이거 donate가 안 되는데. 아이미노를 졌다 꽂으면 안 됐구나. 망했네요. 괜히 SBG 하려다가 날먹하려다가 죽었네. 여기서 이런 식으로 아이미노 였다가 봐가지고 여기 지붕 하나 올려주면, 아, 네, 안 돼! 진짜 완벽한 예측 T스핀이었는데 저게 오미노가 구멍을 막냐.